호공, 이거 그냥 캠프만 할까요? 이 사람 호공 못하는 것 같다. 좋아요. 아이고, 이 사람 잘하네. 쉣, 쉣. 이 사람 잘한다. 너무 베트남 사람들이 얕봤다. 지금 제가 질 것 같습니다. 이 사람 저보다 잘해요. 캠프. 이 사람 입단인데 이거 입단한테 지면 진짜 눈물 나는 거지. 나이스. 아, 그래서 체면을 세웠어요. 이 사람 승률이 십팔 퍼센트였어? 레벨 올리다 보니까 받았어요. 갑시다. 여기는 핵이 없네요. 다행이다. 제발. 아, 이 사람. 쉣. 근데 이 사람 좀 핵이 좀 어정쩡해요. 좀 허접한 핵 같은데. 바보. 바보네 이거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점수 기부해주는 핵 같은데. 아, 착한 핵. 착한 핵이네요. 어, 이 사람 저러다 갑자기 투명해져가. 아, 이럴 줄 알았어. 갓나 산상까지 썼어. 와, 진짜. <laughs> 얼마나 내가 죽이고 싶었으면. 뭐 살려주는 거 보세요. 이거 뭐 밀어가지고 막 살려주죠. 아, 이거 근데 아, 안돼. 안돼. 아. 아, 아, 어떡하냐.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, 오. 이 사람, 이 사람 핵 쓰는데 왜 이렇게 못 잡죠? 아, 지금 저분 지금 아이템 먹고 있습니다. 이 아이템으로는 잡을 수 없다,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 사이에 저도 아이템 먹는다는 사실. 전 밀기가 있기 때문에 쉽게 막을 수 있죠. 아, 아. 에이씨, 나 따라해야지. 이 사람은 버그 아니네.
와, 저 사람 저보다 레벨이 낮은데, 승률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저보다 레벨이 낮은데 점수가 더 높아요. ladder 점수가. 이상하네. 오, 어떻게 올렸지? 두 배 이벤트, 그 세 배 이벤트 그걸로 올린 것 같은데. Nice. 아, 노담맵 진짜. 노앤썰 맵. 답이 없습니다. 이 맵은 그냥 화력이 안 나와요. 화력이 나와야지 어떻게 잡을 수가 있는데. 아, 나가주는 거 봐. 이 사람도 좀 짜증났나봐요. 답이 없었나 본지. 점수까지 기부해주고. 아, 진짜 사람들이 이런 맵을 좋아하나 보다. Nice. 좋아요. 좋습니다. 이런 게 많이 떠줘야 되는데. 아니, 뭐야. 아, 이 자식, 이 자식도 버그야. 거기다 화력까지 먹었어요. 이게 화력이 나오긴 하네. 답은 있네요. 저걸 어떻게 하냐. 피해본다. 피해봅니다. 이거 피할 수 있어요. <laughs> 이 사람, 이 사람 목 찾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왜 안 죽지 하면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아, 완전 바보는 아니었네. 아, 진짜. 뭐 그래도 스피드. 일단 버틸 수는 있습니다. 쉣, 못 버텨요. 답은 없어요. 할 수 있다. 버텨보자. 최, 아, Holy shit.
많이 버그 만나면 그냥 반에 쓰지 말까요? 지금까지 버그 만나서 이긴 적이 아까 그 착한 버그 그거 빼고 한 번도 없었어요. 아, 이 핵이 이런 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공격을 진짜 하기 힘든데 얘들은 이거 뭐야, 핵, 핵 아닌가? 점수 받아먹읍시다. 핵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죽어주진 않네. 오케이. 어, 이거 노다맵이라 했죠? 근데 이거 화력 먹으면은 답이 있어져요. 아, 아이. 아, 근데 이거 핵 안 쓰는 사람한테 털리면 이거 진짜 망신인데. 야, 뚫자. 뚫어가지고 화력 먹어주고. 아니, 아, 호공을 했는데 왜 안 죽죠? 호공을 했는데 왜 안 죽어? 아이고, 오, 오. 어이구. 아이고, 무섭게 하시네, 게임을. 점수 안 오르네. 이거 언제 아홉 시 되는데 안 올라요. 이거였나? 이거 언제 하는 거야? 잠깐만요. 이게 그거 세 배로 오르는 건데 해피아워. 이게 잠깐 시간 보자. 세 시부터 다섯 시, 일곱 시부터 아홉 시. 맞, 맞는데? 지금부터 하는 거 맞는데요? 근데 아, 아, 어제까지였네. 이거 세 배 이벤트가 끝났어요. 이제 버그 만나가면서 이제 눈물, 눈물 쏙 뽑아가면서 이제 <laughs> 삼 단 찍어야 돼요. 사백오십 점까지만 갑시다. 그냥 나가자. 막판. 마지막 하고. 그래도 오늘 여러분 점수는 올렸습니다. 원래 삼백삼십 점이었는데 거의 백 점 올렸죠. 아, 자, 이 사람한테 졌었나? 복수한다 진짜. 난 화력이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아, 이 사람 아니었어요? <laughs> 다른 사람이었어요? 뭐야, 이 사람 갑자기. 이 사람 맞네. 아니, 이거 어떻게. 잠깐만. 아, 이 사람 좀 잠이 좀. 뭐임? Thanks. 자, 다 진 거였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그니까 방금 맵에서 화력이 안 나오는데 화력 안 나오면 공격을 아예 할 수가 없어요. 한 판만 더 이기자. 그럼 제가 어떻게든 삼 분 버텨가지고 진짜 여기, 여기는 버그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해적, 해적맵은 근데 버그 쓴 사람이 없나? 제가 그, 지금까지 해적맵만 했거든요. 지존권 때문에.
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진짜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사십, 사십까지 제가 찍어 올게요. 베트남 알쏭달쏭 깡깡이요. 베트남 ladder 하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네 시에 왔었어요. 네 시에 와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한 겁니다. 밤새. 오늘 좀 얻은 게 막 쿠폰 같은 것도 얻었거든요. 그거 좀 까보고 가보도록 할게요. 저는. 맞다, 이거 이거 하면 반해주긴 하는데 안 나오네. 맞다, 일반 모드 다섯 판.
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자, 저거 일반 모드 퀘스트만 깰게요. 이거 깨면은 경험치 오천이나 얻기 때문에 요거 요거 이런 거 깨면은 경험치 오천. 이게 되게 많거든요. 일반 모드 다섯 판 합시다. 그러면 아무튼 나 가서 하이 게임. 게임이 여기네. 산, 상. 이거 베껴서 하이. 일반 모드 다섯 판하고 가볼게요. 마지막으로. <laughs> 베트남까지 따라와서 저격하시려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시작. 설마 자유 채널에도 버그 쓴 사람 있진 않겠지? 버그는 아니네. 나 십육 찍기 전에 접을 것 같은데요. 십육까지 찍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데. 아니요, 한국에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베트남크아 하는데 좀 렉이 좀 걸립니다. 이거 베트남에서 하면 렉이 안 걸려요. 어이구. 어이구. 나이스. 레벨 잘 오른다. 이게 상대가 레벨이 높으니까 좋아요. 일단 이거 게임을 안 해. 오케이, 두 판. 이거 하루에 하나씩 미션을 주는데 이걸 깨, 맨날 맨날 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상하게 여기는 일반 모드 한 판 하기도 힘들다. 일 채널을 뚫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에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. 오케이. 베트남 크아 몬스터요? 몬스터는 한국보다 더 없어요. 그러니까 맵이 한국, 그러니까 베트남 크아에 막 문어 구가? 구인가? 문어 구까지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한국화에는 십사까지 있죠. 이게 문어 일반 모드 맵은 베트남이 더 많은데 몬스터 맵은 한국이 더 많아요.
또 막 레벨에 따라서. 아니다. 아, 제가 레벨이 낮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? 제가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거 맵이 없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일 채널. 와, 진짜 게임 한 판만 해보자. 정말. 아무데나 가자. Hi. 자, 아무나 게임 좀 해라. 여기 게임하는 방 같습니다. 사십구 번 방. 없네. 있네. 고. 제발 좀. 아이고, 와, 화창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아, 좀만 기다려봅시다. 지금 다섯 명 있죠? 한 명만 더 오면 돼. 오케이, 한 명 더 왔고요. 게임 시작. 네, 풀방까지 기다려보죠. 일곱 명. 오케이, 왔다. 마지막. 아, 아, 또 한 명 나갔어. 쉣. 여기네. 뭐야, 사람들 왜 나가? 뭐지? 기껏 기다려줬더니 강퇴하네. Hi. Hi, I'm Pain. 이번, 이번 롤, 롤 하나요, 롤?
제가 방 만들면 되는데 해적 십사 하려면은 레벨이 부족해요. 레벨 좀 더 올려야 돼요. 하려면. 아, 내가 만들래. 그냥 해적 안하고. 어? 뭐야? 왜 되죠? 지존권이 있나 내가? 지존권 있네. 잠깐만, 설마. 아니 뭐야. 아, 나 지금까지 뭐 했던 거지? 해적맵 되네. 아, 방금 레벨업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제, 제 생각에. 아, 아까는 분명 안 됐거든요. 레벨업 해가지고 대... 뭐야? 오잉? 이거, 이건 또 뭐야? 아, 이십 명 이하라서 게임이 안 된다. 되겠죠? 오늘 해적맵 좀 해보자. 근데 <laughs> 사람이 없어요. 다 이거 핵, 핵 때문에 사람들이 나갔나봐요. 걸렸다. 이겨보자. 이거는 핵 쓰는 사람 나오면은 여기는 핵 쓰는 사람 없겠죠? 베트남 지금 여덟, 여덟 시? 여덟 시 아니면 일곱 시일걸요? 나이스. 해적은 제 주맵이기 때문에 거의 다 이길 수 있어요. 핵, 핵만 아니면. 그렇다고 자만하면 안 된다. 지면 안 돼. 뭐 이 사람 왜 안 죽어? 일단 죽었어요. 한번. 목숨 하나 남았다. 와. 와, 아니. 죽었어요. 이걸로 점수 좀 올리다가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눌렀어요.
아이고, 아, 실수. Oh my god. 오야. 어, 왜 안 터져? 이렇게 렉이 좀 있네 지금. 상대 핵 그거 뭐냐, 상대 지금 바늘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죽었죠. 렉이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잘 안 죽어요. 맞아도 안 죽는 것처럼 나와요. 렉 때문에. 오케이. 베트남 럭다 안 사도 돼요. 이거 레벨 올리다 보면 그냥 주던데요. 아니 이 자식. 그래, 해적에선 버틸 수 있다. 한 해보자 이 자식. 쓴맛을 보여줘야겠다. 아, 아, 부그나마 뺏겼어. 씨. 어이구. 어, 반에 다트 다 썼죠. 이상한 데다가. 바본가? 지금 어떻게 버티고 있죠? 오케이, 스피드 먹었고요. 아이고, 끝까지 해본다 한번. 야, 베트남 핸드폰 번호 같은데.